변화 있어요.
어때?
좀 노란빛, 좀 따뜻해졌어요.
따뜻해졌지?
네.
그러면 지금 게 나, 좀 전 게 나?
제가 보기에는 지금 게 나아요. 따뜻해진 게.
떴어?
네, 링크 지금 걸게요.
음. 그래서 단체방에 다 돌려.
근데 사실 라이브는
아, 또, 또 이렇게 보니까 또 다르네.
너무 어두워.
이렇게 보니까 좀 노란색이 좀 강하네. 이렇게 볼 때는 빨간색.
너무 어둡지.
네, 너무 어두워. 저게 다 켜져야 되는데. 그 처음보다는 괜찮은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저는 지금 음, 여러분 음, 모델이라고 알고 있습니까? 모델. 저는 <laughs> 모델 역할을 하고 있어요. 어, 여기 여기는 어딘가? 어, 여기는 어딘가? 맞춰보세요, 여러분. 여기는 어딜까요? 어, 박지현 일 등, 현준이 이 등. 여러분 자기 이름을 말해줘야 선물을 받을 수 있어요. 어? 서예나 정답. 서예나 선물. 서예나 선물 바로 드리겠습니다. 어, 서예나에게 선물은 어, 승현 hi. 서예나에게 선물은 어, 비타 요구 보여드리는 게 선물이에요. 예나야 선물. <laughs> 이거 뭐 이거 보여드리는 거 선물. 어. 그래서 예나 이거 예나 예나 계속 잘 보고 혹시 원한다면 예나 다음 주에 교회 올 때까지 제가 지켜놓을 수 있어요. 하지만 유통기한 구월 십칠일 <laughs> 미안하다 예나야. 뭐 이런 거 재미없죠, 여러분. 비타를 요구한다고? 비타? 여러분 그 이름을 다 올려주세요. 이름을 올려야 어, 선물을 넣을 수 있습니다. 선물. 선물을 할 수 있어요. 어, 아니, 나도 이거 보여.
아, 보여요?
어, 어. 어, 와, 좋아요. 그래서 어, 이름을 다 올려야 여러분. 박성호, 그렇지. 박성호처럼. 박성호, 김지혜, 어, 이렇게 김지혜, 김지혜. 여러분 이름 많이 한다고 선물 두 개 주는 거 아니에요? 손지영, 그렇지. 나나나나. 네, 여러분 다 선물 드릴게요. 여러분 선물 다 드려. 걱정. 아, 이거 갑자기 또 마음이 짠하네. 우리 어? 독거 청년들 지금 이렇게 날씨 좋은데 어? 유튜브로 이거 보고 있고 정말 다들 고마워요. 아, 오늘 이름을 꼭 올려주세요. 이름 이름을 채팅방에 이름을 채팅방에 이렇게 해주셔야 어, 저희가 선물을 보내드릴 수 있어요. 이거 턱스크가 아니고 지금 저 근처에 간격을 잘 어, 유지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저는 안전해요. 그래서 일단 어, 스-, 스타트. 아, 박지현, 박창환, 우미숙. 박지현, 박창환, 우미숙. 아, 세 명, 세 명 오케이. 세 명 오케이. 손은수 오케이. 그, 네, 박지현, 지현 목장. 지현 목장까지는 좀 에, 에바 같은데 그건 거기까지는 좀 쉽지 않은데. 송희찬, 정민재. 오케이. 송희찬, 정민재. 송희찬, 정민재 근데 지금 없잖아. 지금 있어야지. 백, 어, 백윤기. 백윤기 콜.
어때?
윤기야, 너 애리조나 언제 가니? 아, 권진혁, 권진혁. 아, 권진혁 먹, 먹혔죠? 먹혔죠? 박지현한테? 네, 권진혁 먹혔어요. 권, 권진까지만 드릴게요. 권진혁은, 어, 삼분의 이만 선물을 주세요. 이름이 박지현에서 잘렸어. 그래서 권진, 아, 손지영 전이지. 아, 지금 뭐 무슨 응원, 응원, 응원방이야? 응원?
지금
응원방?
구독과 좋아요 한번.
아, 그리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하나님 은혜입니다. 여러분 알았죠? 어, 우선 오늘 추첨하기에 앞서서 대답하는 공동체를 읽고, 어, 저희 카페에 오시면 카페에다가 링크 올려놓을 건데 이제 책 읽고 질문 드는, 질문 궁금하거나 어, 목사님 무슨 생각으로 이런 글 쓰셨을까? 이런 걸 쓰셨을 때는 어떤 마음이었을까? 음, 그래서 그거를 이제 남겨주시거나 평소에 갖고 있던 신앙의 질문들, 신앙의 질문들을 어, 적어주시면 어, 제가 이제 목사님에게 이제 여쭤보고 여러분들 대신에 여쭤보고 목사님이 이제 답변해주는 영상을 이 채널에 유튜브에 올리려고 해요.
조명을 켜봐요. 오케이. 간접등을 간접등을 켜고
그러니까 꼭 네, 어, 함께 하셔서 어, 예수향남교회는 어떠한 것을 하고 있는지, 어, 그러니까 어떠한 공동체인지 어, 예수향남교회의 우리 하나의 일원으로서 어, 함께 어, 좀 같이 읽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김은진 hi. 네. 어, 근데 원래 한 명 더 있어요. 오세요, 은희. 은희, 은희 오세요, 은희. 여러분, 이 오늘의 컨셉은 은희와 라미. 여러분, 은희, 라미. 예. 아, 윤봉길 hi. 어, 이벤트를 너무 많은 지체들이 참여해 주셔서 정말 너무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조정을
어, 무려 청년교회 십 퍼센트나, 십 퍼센트나, 어, 십 퍼센트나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일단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참가상, 어, 참가상은, 어, <laughs> 윤희와 남이가 아니라 은희, 은, 이음표,
뭐죠?
<laughs> 윤이 누구야?
은희, <laughs> 하람, 라미, 어, 지연아, 아, 어, 페트와 매트, 페트와 매트라니.
페트와 페트와 매트.
여러분, 그래서 <laughs> 여튼 다시 돌아와서 이 라이브는 항상 이게 어려워요. 어, 모든 분들한테는 어, 참가상이 가는데 참가상은 뭐죠?
참가상은 쿠폰으로 저희가 편의점 쿠폰으로 드려요.
편의점 쿠폰, 편의점 쿠폰으로 뭐 주나요?
어, 음료수?
아, 음료수. <laughs> 여러분, 편, 편의점 쿠폰으로 음료수. 어, 코로나 기간에 어, 사실 편의점 가기 쉽지 않잖아요. 마스크 끼고 가야 되고 손에 장갑도 끼고 가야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코로나 시즌에 더 움직일 수 있도록 어, 음료 쿠폰 직접 가서 교환해 드시라. 어, 너네 광합성 좀 하시라. 네, 그래서 전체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아직 참여 못 하신 분들도 댓글 남겨주시면 이름 적어주세요. 그러면 지금 바로바로 쏴드릴 거예요. 그렇죠? 김지혜 청년?
지금은 아니에요.
아, 네.
이 전.
그래서 여러분 다 선물 많이 받아가세요.
지금은 파란색, 파란색 지금.
코로나 기간에 다들 힘드실 텐데. 어, 우선
어, 너무 파래.
어, 발표하겠습니다. 여러분.
전체적 얼굴도 파래.
발표. 어, 제일 먼저 카페에 답을 올린 사람에게 특별상을 드릴게요.
지금 얼굴 얼굴이 안 그
아, 이설아. 이설아 hi. 네, 이승현 hi.
아까 거하고
아, 이승현 아까 했지. 어, 먼저 제일 먼저 카페에 답을 올린 사람은 전병택 최초 등록 전병택.
비교됐어.
네, 축하드립니다. 전병택. 근데 뭐 여기 전병택 없는데, 전병택 어, 없는데 뭐
아까 아까도 이게 나은 것 같아, 그지?
네.
그래도 드릴게요. 전병택.
아까 게 지는 거지.
네, 최초 등록 전병택.
네, 아까 그
자, 이제 삼 등부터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삼 등부터 굉장히 공평, 공정한, 공정한 방법으로, 네, 여러분 이게 공정한 방법, 공정한 방법으로 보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보여주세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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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삼 등, 삼 등. <laughs> 아, 여러분 죄송해요. 삼 등, 삼 등이 누가 뽑혔냐면, 아, 삼 등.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 일면
여러분 삼 등 진짜 충격적이에요. 이거 뭐 한 장 아니야. 여러분 삼 등. <laughs> 삼 등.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전병택과 아무런, 어, 커넥션과 이런 관계가 없었음을 <laughs> 이거, 이거 그러니까 전병택 축하드려요. 특별상과 삼 등상. 네, 당첨되셨습니다.
전편택에 들어왔네.
아, 병택, 전병택 들어와서? 오케이. 자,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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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자, 이 등, 이 등, 이 등, 이 등.
요, 여기서 보면 알 거예요. 네, 칼라로 보면
아, 이 등 과연 누굴까요? 이 등.
비슷한 거.
아, 뽑, 뽑기 머신 제조사. 이거 제가 나중에 후, 다 믿을 수 없다고. 아니, 전병택 이렇게 신망이 없었나? 모두가 축복해주는 게 아니라, 아, 이렇게 그럴 수는 없다. 그건 아니다. 이렇게 저희 참 서로를, 어, 이렇게 참, 어, 객관화 시켜주는 청년교회 참 좋. 오! 이 등! 어, 이 등 대박.
그냥 보고
이 등. 아, 뽑기 손이 잘못이라고? 이 등. 짜잔. 이 등 박성호. 요. 아, 박성호 이 등 축하합니다. 이 등, 이 등은 이만 원짜리 상품권, 삼 등은 일만 원, 만 원짜리 청-, 상품권인데, 우리 청년교회는 자율성을 굉장히 중요시하기 때문에
이거 보이게 하래요, 이거.
여러분, 어, 받고 싶은 상품권을 말해주세요. 그러니까 받고 싶은 상품권을 말해주시면 그 상품권으로 만 원, 이만 원 드립니다. 자, 이거 보, 네, 알았어요. 공정하게 여러분, 우리 정의와 공의가 살아있는 청년교회. 여러분 이거 뽑을까요? 이거, 이거? 이거 뽑을까요? 아니면 이거 뽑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이거, 이거? 아, 성우가, 성우 이만 원으로 밥 살 수 있겠니? 이렇게 많은데? 스물한 명? 성우 스물한 명, 네, 이만 원으로 밥 산다는데 여러분 참 오병이어 기대가 되네요. 이거 뽑을까요? 지금 이 등, 일 등. 대망의 일 등. 대망의 일 등 과연 누가 될 것인가? 여러분 뽑겠습니다. 일 등 삼만 원. 삼만 원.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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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대박! 축하드립니다.
어?
대망의 일 등. 이거 앵그리. 네, 차예지, 차예지님은 참고로 어, 저희 코로나 새가족, 코로나 새가족, 코로나 새가족에 어, 저희 이렇게 코로나 때, 음, 함께한 새가족인데, 저희 코로나 이렇게 길어져가지고 아, 많이들 모르실 텐데, 아, 그래도 차예지 양은 참고로 어, 지금 화성중학교에서 음, 선생님으로 계세요. 그래서 많이들, 아, 네, 그죠. 아, 이미 다 아는구나. 차예지 밥 사라. 네, 차예지 밥 사십시오. 아니 여러분 참 너무 서로 서로 참 이렇게 <laughs> 밥 사라고만 말하는, 내가 산다라고 말하지 않고 서로 밥 사라고 말하는 이런 공동체. 아, 참, 참 좌우반전?
대답하는 공동체.
좌우반전이 뭐야? 여러분 어쨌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일 등 차예지, 이 등 박성호, 삼 등 전병택, 그리고 특별상 전병택. 한 명 더 한, 오, 하나 기부한다고 권진혁 진짜? 권진혁 뭐 기부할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공정하게 투표가 됐답니다.
월급 기부하라고, 월급.
월급 기부하라고? <laughs> 아, 네. 은희님께서, 은희님께서 전병택 월급 기부, 월급 기부 어떠냐고 물으십니다. 아, 저 권진혁이 나한테 기부해. 네, 난리 났네요. 난리 났어요, 여러분. 네, 축하, 축하드립니다. 기부. 어, 어, 그러면 <laughs> 권진혁 월급, 권진혁 이 사태 어떻게 수습? 아, 이미 기부죠. 그치? 이미 로그인 로그아웃 되고 있겠죠.
그러게. 그러면 뭘 해야 또 한 명 더 뽑을 수 있을까? 아, 한 명 더 뽑아. 이걸로 한 명 더 뽑으면 되겠네. 여러분, 어, 여기서 뽑힌 분은 권진혁이 월급을 <laughs> 월급을 기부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기대하세요. 두둔. <laughs> 야, 이거 진짜 말도 안 돼.
무거운 진짜 뭐야 이거?
<laughs> 야, 이거 진짜 말도 안 돼.
뭐야 이거?
아니, 내 손은 똥손인가? 아니, 권진혁, 권진혁 스스로에게 월급 기부하세요. <laughs> 이거 진짜 말도 안 돼. 아, 이거 진짜 말이 안 돼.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아, 이거 진짜 말이 안 돼. 권진혁 축하드려요.
와,
권진혁님, 네. 권진혁님은 권진혁님께, <laughs> 권진혁, 권진혁님께 어, 월급 기부 축하드립니다. 진짜. 야, 진짜 말도 안 된다. 이럴 때 저는 사실 성령께서 일하고 계신다. 우리 청년 공동체에 아, 성령께서 일하고 계신다. 아, 말도 안 돼. 권진혁 어떻게? 아니, 여러분, 저는 전병택 권진혁과 어, 전혀 전혀 어떤 커넥션이 없음을, 아, 이거 다, 아, 아니에요, 여러분. 아, 그렇게 못 믿겠으면 맞아요, 여러분. 권진혁처럼 마음을 곱게 <laughs> 먹어야 자기가 당첨될 수 있습니다. 아, 다시 다시 아, 권진혁 월급은 이미 탔고, 그러면 어, 카페 어때요, 권진혁? 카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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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폰 카페 쿠폰 하나 쏩니까, 권진혁? 아, 권진혁 사라진 거 아니야? <laughs> 월급 자기가 받고 권진혁 더 이상 없는데? 아, 좋아, 오케이. 자, 권진혁 배 카페 쿠폰. 아, 뭐 얼마일지는 몰라요. 권진혁 배 카페 쿠폰. 권진혁 근데 아, 여기만 아니고 여기도 좀 불우한 지, 지체들이 있어요. 여기 은희를 비롯해서 진이 오세요. 진이. 진이라고 <laughs> 여러분 진이 아세요? 진이? 진이가 은희랑 진이가 여러분 요즘 얼마나 지금 코로나에 <laughs> 카페라니, 얘들아 카페라니. 은희와 진이를 여러분 소개하겠습니다. 저 우리 은희와 진이. 아, 진이 나오세요. 진이. 아, 진이. 아니요, 은희, 은희. 네. 우리 여러분 은희와 진이 코로나인데도 이렇게 열심히, 네, 열심히 하고 있답니다. 네, 권진혁이 카페 차려주는 카페 쿠폰. 아, 두둥, 두둥. 과연 누구일 것인가? 오, 대박!
오, 은수.
어, 은수. 우리 은수에게는 진혁이가 카페를 차려주기로 했습니다.
<laughs> 카페 차려주게.
아, 아, 은수야 축하해. 아, 우리 모두 어, 진혁이가 차려주는 은수의 카페. 아, 네, 은수가 왜, 왜? 네.
아, 좌우 반전이 안 되네.
카메라 좌우 반전 사용. 전면 카메라. 여러분 이제 알았어요? 아니, 나 원래 알았는데? 나 이거 맞았나?
어, 됐다.
어, 됐다 됐다. 여러분 이제 좀 편하시죠? 어, 이, 이 좀 괜찮네. 여러분, <laughs> 네.
조금만 뒤에서 하면 안 돼?
아, 알았어 알았어. 여러분, 네.
어, 좋다.
그래서 어, 앞으로 이런 이런 이벤트 적극적으로 많이 할 테니 어, 기대하세요. 월급도 쏘고, 어, 카페도 차려주고 이런 공동체가 어딨나 여러분. 어, 우선 네이버 카페를 빨리 다들 검색하세요. 네이버 <laughs> 네이버 카페 네이버 카페 검색하셔서 어, 회원 가입하시고, 어, 그리고 이름 적으셔서 이렇게 십자말 십자말 풀이는 계속 되죠?
네, 매달 할 겁니다.
아, 아 예, 매달 매달 계속되는 권진혁 배 월급 쏘기. 아, 여러분, 아, 그러니 어, 다들 기대하시고, 오늘은 비록 권진혁에게 당첨됐지만 하나님 살아계셔가지고 어, 다음 달에 하나님 또 어떻게 일하실지 어, 우리 좀 기대하면서, 아, 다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재밌네요. 어, 그리고 다 예배 꼭 드리시고, 어, 타입폼 그걸 쓰셔가지고 말씀에서 마음으로도 적으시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함께 자리에 못하니 우리의 함께함이 무엇인지 더 바라보게 됩니다. 아, 그러니 각자의 자리에서 어, 말씀 잘 붙들고 우리 살아냅시다. 어, 다음 달에 또 뵙겠습니다. 뿅!